제가 오늘 아주 특별한 마술을 준비했습니다. 아, 여러분들, 에, 사람의 마음을 조종하거나 혹은 생각에 뭔가 다른 걸 어, 의도대로 입히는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사람의 뇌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. 바로 시간을 이용해서 그걸 증명해 보도록 할 건데요. 시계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시계가 있고, 시계는 항상 이렇게 용두가 있어요. 용두를 빼서 돌리면 시간을 조정할 수 있겠죠. 원하는 만큼 돌려주시고요. 네, 원하는 만큼 돌려주시고, 네, 끼워주세요. 고정. 자, 이제 이 시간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기억하셨나요? 좋습니다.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고요. 자, 이제 손을 이렇게 해보시고요. 본인이 그 생각한 그 시간대를 정확하게 머릿속으로 기억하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. 기억하시죠? 좋습니다. 그 시간을 기억하신 상태에서 이제 그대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아주 중요한 마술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네, 그대로 다 올려주시고 그 시간을 잘 떠올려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럼 제가 그 시간을 일단 맞춰보도록 할게요. 아, 아마 본인은 그 시간대에 뭔가 재밌는 걸 하려고 행동을 하는 시간일 거예요. 아, 예를 들어 점심과 저녁 사이쯤 이 시간대라서 뭔가 행동을 할 시간, 예를 들자면 네 시 삼십 분 정도가 될 거예요. 맞나요? 네. 감사합니다. 더욱 놀라운 건 말이죠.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. 사람의 생각을 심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다는 거죠. 시계를 한번 본인이 직접 확인해 보시겠어요? 음. 처음부터 이 시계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에 네 시 삼십 분을 심은 것이죠. 타임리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